어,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라는 제목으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어, 나눠보고자 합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어, 우리가 천국에 가거나 어, 우리가 죽어서 하나님 앞에 서게 되면 하나님 반드시 한번 물어보실 것 같아요. 어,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렇게 물어보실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 모두 다 하나님 사랑하시죠? 아멘. 예. 성경에서 제일 중요하다고, 어떤 말씀이 제일 중요합니까? 라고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해 주셨죠. 제일 중요한 것은 마음과 뜻과 힘과 목숨을 다해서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둘째는 이것이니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 두 가지가 제일 중요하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하나님을 너무 사랑하니까 우리 좌우 옆에 앉아보신 분들과 세상에서 가장 맛있고 따뜻한 우유를 한 잔 먹고 시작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이렇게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I love you. 한번 이렇게 인사할까요? I love you. I love you. 예. I love you. 예. 제가 이남 이녀 중에 막내인데 벌써 우리 가족들이 비웃는 듯한 느낌이 예, 드는데, 예, 사랑합니다라는 말은 언제 들어도 너무너무 기분 좋은 말이죠. 예, 사랑해. 예. 저 어렸을 적 기억이 나는데요. 제가 막내 아들인데 제 어머니께서 종아는 누구 아들? 이 말을 엄청 물어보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사랑해 안 사랑해? 예, 사랑해 뭐 이거를 어머니가 엄청 많이 하시고 또 뽀뽀, 볼에 뽀뽀하라고 예, 수천 번 더 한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이 사랑합니다라는 말은 우리 예수님도 너무 듣고 싶어 하시는 말씀이라는 것이죠. 너무 듣고 싶어 하시는 고백이에요. 이따 자세히 살펴보겠지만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누구를 찾아가셨죠? 베드로를 찾아가셨죠. 베드로에게 찾아가셔서 너 왜 날 부인했냐? 너 왜 그랬어? 라고 어, 너 앞으로 잘할 거지? 뭐 이런 거를 묻지 않으시고 이거 물어보신 거죠. 베드로야, 너 나 사랑하냐? 예. 베드로, 너 나 사랑해? 예, 그거 물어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이 말을 세 번씩이나 베드로에게 물어보았습니다. 이 성경을 탁탁 털면은 성경을 탁 털었을 때에 딱 한 단어가 나올 수 있다라면 어떤 단어가 나올까요? 딱 쥐어짜가지고 압착해가지고 한 단어가 딱 나온다. 네, 그럼 사랑이죠, 사랑. 모두가 다 공감하시네요. 사랑이죠, 사랑. 우리 기독교는 이 사랑을 빼고는 아무것도 설명할 수가 없는 가장 큰 전제가 되는 단어가 바로 이 사랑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렇다면 이 사랑의 시작은 누구로부터 시작하였습니까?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었죠. 그 한량없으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우리의 반응으로 마음과 뜻과 힘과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이 성경에 제일되는 두 강령을 지킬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오늘 이 시간 어, 집에서 늘어지게 낮잠을 자거나 편안한 소파에 누워서 예능 프로를 보거나 분위기 좋은 곳에서 커피 한 잔 마실 수 있는 여유를 누릴 수 있는 그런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자리에 모여 있으신 줄로, 믿, 어, 믿, 어, 줄로 믿습니다. 네, 아멘. 그런데 사실 이 물음에 대한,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라는 이 물음에 대한 대답이 결코 그렇게 쉬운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걸려 넘어졌던 이 문제를 우리 또한 심도 있게 짚어보고 점검해 보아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마지막 때에 슬피 울며 이를 가는 자가 있다라고, 있을 것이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슬피 우는 사람들 누굴까요? 마지막 때에 슬피 우는 사람들. 바로 지옥에서 영원 형벌을 받게 되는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인생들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문제는 그들이 이를 간다는 거예요. 이를 간다는 것입니다. 왜 이를 갈까요? 보통 이는 어떤 사람들이 갑니까? 이 땅에서 예수 믿는 자들을 괴롭히고 예수 믿지 않고 관심도 갖지 않고 살았던 자들은요, 그냥 가슴을 치며 후회하고 어, 슬피 울겠죠. 그런데 누가 이는 이를 가냐면 억울한 자들이, 억울한 자들이 이를 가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도 그래도, 어, 그래도 교회도 다니고 열심히 좀 봉사도 했고 헌금 생활도 좀 했는데 마지막 임종 때에, 마지막 임종 때 자식들 얼굴 한 사람 한 사람씩 찬찬히 훑어보고 어, 가쁜 숨을 몰아쉬다가 스르륵 눈이 감겨가지고 눈을 감았다가 떴는데 눈을 떠보니 직감적으로 예, 자신이 지옥에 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온몸에 소름이 쫙 끼치면서 자신이 영원한 죽음의 자리에 왔다는 것을 깨닫게 되어졌을 때에 영원한 절망과 공포와 두려움, 고통 가운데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는 것입니다. 왜? 왜 내가 왜? 라고 절규하면서. 사랑하는 청년, 어, 성도 여러분, 주님이 겁을 주려고 이런 말씀을 하신 것이 절대 아닙니다. 반드시 마지막 때에 착각하며 신앙생활했던 사람들이 이렇게 지옥에 떨어지는 자들이 있다라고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경고해 주시기 위해서 이런 말씀을 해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늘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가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이십육 절 말씀인데요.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오늘 이 나른한 오후에 이 자리에 앉아있는 여러분들과 같이 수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녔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왜 그 자리에 와서 나를 따르고 있는지, 왜 이 자리에 앉아 있는지 정확하게 그 중심을 꿰뚫어 보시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너가 진실로 진실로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것이 아니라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에 너가 이 자리에 앉아 있다.
아, 저 사람을 따라가면 먹고 사는 문제는 걱정 없겠구나. 우리 가족 저 사람한테만 잘 보이면 만사형통할 수 있겠고, 내가 보니까 교회 다니는 장로님들이나 뭐 권사님들 보니까 잘 사는 사람들도 있고 복 받은 사람들 있는 것 같은데, 내가 이 사람에게 올인하면 나의 삶도 문제 없을 수 있겠구나. 나의 자녀의 문제와 나의 삶을 책임지시고 삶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기에 충분한 능력이 있는 저 사람, 저 예수라는 사람을 한번 따라서 살아가 보자. 혹은 믿져야 본전인데 일주일에 딱 한 번, 일주일에 딱 한 시간 정도 할애하는 건데 뭐 그거 한번 해보지 뭐. 복 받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예수님은 이러한 인생들의 중심을 정확하게 꿰뚫어 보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런데 문제는 예수님을 나의 인생의 주인이시요 나를 구원한 구원자라고 고백하는 우리들조차 저 내면 깊숙한 곳에 이와 같이 불편하고 불순한 의도를 갖고 예수님을 이용하기 위하여 접근하고 있는 자들이 있다는 것이 문제인 것이죠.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물으십니다. 이십구 절 말씀인데요. 오늘 본문 말씀 또 물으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매. 너무나 유명한 베드로의 고백이었죠. 예수님께 칭찬받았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나이다. 이렇게 고백하였던 이 베드로의 내면 깊숙한 곳에 어떤 불순한 의도가 있었습니까? 이러한 고백을 했던 베드로에게 이제 예수님께서 내가 앞으로 어떤 고난을 당하고 어떤 죽임을 당하고 어떻게 부활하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 바로 이 질문 다음에 그 사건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십자가 사건이었죠. 내가 곧 저들에게 끌려가서 죽임당하게 될 것이다. 이런 말을 제자들에게 하였는데, 그런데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예수님의 설명을 듣자마자 방금 주님은 그리스도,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고백하였던, 방금 그렇게 고백하였던 베드로가 어떻게 돌변합니까? 그 베드로의 불순한 의도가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마가복음 삼 장 삼십이 절 말씀인데, 드러내놓고 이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매. 공관복음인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에서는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붙들고 항변하는 거예요. 항변하여. 항변한다라는 단어는 화를 불같이 내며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주님. 이렇게 화를, 화를 내는 것입니다. 이에 대하여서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무엇라고 꾸짖으셨습니까? 무엇라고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꾸짖으셨냐면, 예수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그리고 이 구절이 중요해요. 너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나이다라고 고백하였던 나의 인생의 주인이시요 구원자 되신 메시아라고 고백하였던 이 베드로조차 하나님의 일이 아니라 배가 부른 까닭에 예수님을 따랐던 무리와 같이 온통 사람의 일을 생각하며 주님께 자신의 인생을 내어 던졌던 것이었죠.
주님을 사랑한다라고 고백하지만 끊임없이 나의 필요를 주님께 아뢰며 나의 것을 채워달라고 우리는 하나님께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응답되지 않을 때 절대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라고 주님을 붙들고 항변하죠. 항변해도 안 될 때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좌절하고 낙심하고 주님을 원망하다가 하나님을 떠나버리는 것이죠. 또는 나의 삶에 어떠한 신적 개입을 필요로 하지 않는 안정적인 상태가 되어질 때 어떠한 평화가 주어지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하나님을 너무나 쉽게 대하거나 우리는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망각하게 되어집니다. 결국에 그 수제자 베드로는요, 예수님과의 마지막 순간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죽음의 공포라고 하는 마귀의 공격 앞에 눈물을 흘리며 예수님을 부인하고 저주하며 떠나가지 않았습니까? 나는 저 사람을 모른다고 저주하면서, 저 예수라는 사람 나는 모른다고 저주하면서 욕을 하면서 세 번 부인하고 떠나가 한켠에서 눈물을 흘리며 통곡하였습니다. 베드로. 이것이 인정하고 싶지 않지만 현실 앞에선 연약한 인간의 참담한 모습이요, 우리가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누가 이 문제 앞에 자유할 수 있겠습니까? 누가? 사탄이, 사탄이 물질을 가지고 또는 우리의 건강을 또는 우리의 자녀를 이처럼 죽일 듯이 공격해 올 때 우리가 그 시간에 맞닥뜨리게 되어진다면 베드로처럼 자신 있게 나는 절대 그런 사람 아니라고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는 할 수 있겠죠. 그러나 그 순간에 우리가 베드로처럼 하나님을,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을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렇다면 이러한 한계를 가지고 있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다시 베드로의 삶을 들여다보기 원합니다. 그렇게 자신만만하였던 그 수제자 베드로, 그 마지막 순간에 죽음이라는 두려움 앞에 놓였을 때 베드로는 그 예수님을 저주하고 부인하며 떠나간 베드로가 어디로 돌아갔죠? 바로 다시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자신의 일상, 갈릴리 호숫가로 되돌아간 것입니다. 거기서 무엇을 하고 있었습니까? 예수님을 따라, 따라갈 때에 버리고 어, 버려두었던 그물을 다시 들쳐매고 물고기 잡는 일을 하고 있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데 이때 베드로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에이, 그냥 한낮 그 여름밤의 꿈이었네, 뭐 이런 마음으로 고기를 잡고 있었을까요? 베드로는 아마도 눈물을 흘리면서 예수님을 저주하며 배신하였던 초라한 자신의 모습에 너무 괴로워하며 낙심과 절망 가운데 힘없이 그물을 내리며 살아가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그 자리로, 예수 베드로를 처음 만났던 그 자리로 다시 찾아오시는 거예요. 베드로에게 다시 찾아오셔서, 저는 이 장면을 너무나 사랑해요. 예, 마치 영화의 한 장면 같습니다. 예, 여러분 머릿속으로 장면, 장면들을 영화 보듯이 상상하면서 한번 들어보세요. 제가 요한복음 이십일 장 사 절부터 십삼 절, 조금 길지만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성우분들 계시지만 제가 한번 어감을 살려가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이렇게 머릿속에 영화를 본다 생각하시고 들어보세요. 날이 새어갈 때 밤새도록 물고기 잡았는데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그리고서 동이 트는 것입니다. 날이 새어갈 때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셨으나 예수님께서 바닷가에 서셨으나 제자들이 예수님이신 줄 알지 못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이르되 주님이시라 하니 시몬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주님이라 하는 말을 듣고 겉옷을 두른 후에 바다로 뛰어내리더라. 육지에 올라오니 숯불이 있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더라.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지금 잡은 생선을 좀 가져오라 하시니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와서 조반을 먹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주님이신 줄 아는 고로 당신이 누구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예수님께서 가셔서 떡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시고 생선도 그와 같이 하시니라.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셔서 절망과 슬픔 가운데 빠져있는 베드로에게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밤새도록 물고기를 잡느라고 지친 제자들을 위하여서 생선과 떡을 준비해 오셨어요. 그리고 숯불을 피워놓고 그것들을 굽고 계시면서 그들이 오기를 기다리고 계셨던 것입니다. 베드로는 우리를 부르고 계시는 분이 예수신, 예수님이시라는 것을 깨닫고는 오늘 성경의 나레이터는 굳이 이 장면을 설명하고 있어요. 벗고 있던 겉옷을 입고 바다에 뛰어들어서 온 힘을 다하여서 누구보다도 빨리 예수님께로 헤엄쳐 가는 것입니다. 마음이 다급한 거죠. 베드로의 마음이 느껴지십니까? 베드로의 다급하면서도 너무나 기쁜 마음, 자신의 마음을 설명하고 싶고 죄송하다고, 예수님 정말 죄송해요, 너무너무 죄송해요 라고 말하고 싶은 이 베드로의 심정. 예수님과 제자들이 조밥을 먹으며 어떤 대화를 나누었는지는 성경에 하나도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생각하건대 어색한 침묵만이 흐렀을 뿐 그 누구도 먼저 말을 꺼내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제자들 모두가 하나같이 예수님을 부인하며 예수님을 홀로 버려둔 채 도망쳤기 때문인 것이죠.
그때에 어색한 침묵을 깨고 그때 어색한 침묵을 깨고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물으시는 거예요. 무엇을 물어보셨는가? 그것은 너 왜 그랬느냐고, 왜 나를 배반했느냐고 일절 묻지 않으세요. 예, 괴로워하는 베드로를 향하여서 베드로야, 너 나 사랑해? 예, 조밥 먹고 나서 이것을 물어보는 것입니다. 그들이 조밥 먹은 후에 예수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 질문을 들은 베드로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울먹거리며 눈물을 머금고 말하지 않았겠습니까? 예전처럼 감히 네 주님, 제가 주님을 제일 사랑해요 라고 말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렇게 말하지 못하고 힘겹게 온 힘을 쥐어 짜내면서 기어들어가는 목소리로 아마 베드로는 이렇게 말을 했어요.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것을 우리말로 좀 어감을 살려 이야기하자면, 주님 맞아요. 제가 주님 사랑해요. 주님 아시죠? 주님 아시죠? 자신이 부인했기 때문에 자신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을 알아주시기를, 예수님을 알아주시기를 원하는 그 목소리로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요, 이 질문을 베드로가 세 번 부인했던 것과 같이 꼭, 꼭 세 번 되물으십니다. 그리고 주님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베드로를 향해서 그제서야 그러면 이제 내 양을 치라 라고 말씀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충신교회 성도 여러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나이다 우리가 고백하고 있지만 여전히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하는 역겹고 추악한 나의 동기와 마주대할 때, 여전히 내 안에 있는 음란과 사람들을 향한 분노, 절제되지 않는 탐욕과 세상에 눈이 멀어서 하나님을 삶으로 부인하고 있는 내 모습과 내 스스로가 마주대할 때 우리는 깊은 절망과 낙심 가운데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감히 하나님을 사랑합니다라고 고백하기조차 부끄러운 내 입술. 그래서 때로는 많은 분들이 이 자리에서 기도회를 인도하다가도 눈물이, 눈물이 흐르는 것이죠. 하나님께 너무 죄송하고 부끄러워서 어찌할지 몰라서 그냥 내 삶의 자리로 되돌아와서 하루하루를 소망 없이 예수님의 제자 되기를 포기한 채 살아가고 있을 때에 그러한 우리를 향하여서 주님이 찾아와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한 우리를 향해서 예수님이 찾아오시는데 하루 종일 그 가슴 아파하며 가슴 졸이며 지쳐있을 우리들을 위하여서 숯불을 피워두고 떡을 구우시고 기다리고 계시는 것이죠.
떡과 조반을 주시면서, 오늘날로 하자면 아마도 따뜻한 커피하고 빵 같은 거 이렇게 준비하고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지 않으실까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그냥 눈물 젖은 눈으로 어찌할지 몰라 부끄러워하고 있는 우리들을 향하여서 왜 그렇게 살았어? 라고 이야기하지 않으시고 너 나 사랑하지? 그 이야기가 듣고 싶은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의 고백을 듣기 원하시는 예수님의 음성이 나에게 들릴 때 어떻게 할지 몰라 너무 부끄러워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조차 부끄러워 할 때에 예수님의 이런 음성이 들리는 것이죠. 더럽고 추악한, 해결되지 않는, 반복적으로 습관적으로 짓고 있는 나의 죄악 앞에 하나님을 이용하려고만 하였던 역겨운 그 죄악들이 도무지 해결되지 않아서 괴로워할 때에 총아야, 너가 그 죄들을 해결할 수 없다는 걸 내가 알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거야. 예, 그리고 내가 다시 왔잖아. 예, 이제 너는 죄인이 아니고 내 아들이야. 예, 너 나 사랑하지? 그 나의 허물을 덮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그 십자가, 그 나의 그 십자가가 나의 십자가가 되어질 때에 그제서야 비로소 우리는 눈물을 쏟으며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성경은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거듭난 자의 도드라진 특징 중에 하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느냐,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느냐, 하나님을 사랑하느냐, 아니면 나의 행복을, 나의 삶을 더 사랑하느냐, 하나님을 사랑하느냐, 하나님을 이용하고 있느냐, 아니면 나의 안녕을 지키기 위하여서 살아가고 있느냐. 하나님을 사랑합니다라고 고백하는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을까요? 그래 베드로야, 너 나 사랑하는 거 알지? 그래 베드로야, 이제 됐다. 물고기가 아니라 이제는 내 양을 치라. 이제 됐어. 너가 나 사랑하는 거 알아. 여기에 물고기 잡고 있지 말고 내 양을 쳐라. 오늘 본문 말씀 마가복음 팔 장 삼십사 절에 그리고 나서 이 말씀 어 이제 예수님께 그렇게 혼이 났던 베드로에게 이 말씀하십니다. 삼십사 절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깊은 절망 가운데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경험한 자들만이 십자가 은혜에 뜨거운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 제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자들이 그제서야 배가 부른 까닭이 아니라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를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가 나의 십자가가 되어질 때 제자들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교역자들만, 목사들만, 장로님들만, 권사님들만 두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든지 이 자리에 앉아있는 모든 누구든지 예수님을 따르기 원한다라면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따르지 않으면 예수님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십자가가 무엇입니까? 십자가는 고상한 단어가 아닙니다. 우리가 이해하는 그런 십자가의 의미가 아니에요. 우리는 십자가면 거룩한 이미지를 떠올리지만 당시 로마 시대에 십자가라고 하는 것은 가장 극악무도한 극형의 사형도구였어요. 사형도구. 당시에 십자가라고 하면 사람들이 얼굴을 찌푸릴 정도로 너무 잔혹하여서 떠올리고 싶어하지 않는 사형틀이었습니다. 사형틀. 그 사형도구를 등에 짊어매고 나를 따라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로 치면은 뭐 작두라든지 전기의자 또는 목매다는 그 줄을 등에 메고 따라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는 거, 무엇을 말씀하시는 걸까요? 예수님께서 앞서 가시다가 제자들이 뒤를 따라오고 수많은 무리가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따라올 때 예수님께서 뒤를 돌아보시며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종아야, 여기 교회 세워야 되겠다. 얘들아, 누가 내 대신 여기에 복음 듣지 못한 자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 그렇게 물으실 때에 네 주님, 제가 하겠습니다. 주님, 제가 주님의 양들을 치겠습니다. 라고 말하고는 자신의 등에 짊어지고 있는 그 십자가를 그 자리에 박아 넣는 것이죠. 그 땅에 박아 놓고 그 자리에 내가 못 박혀 죽는 것입니다. 너가 짊어지고 온 그 십자가를 그 자리에 대고 우리가 그 자리에 못 박혀 죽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알의 밀알이 되어 썩어지는 것이죠. 이것이 좁은 길을 걸으며 주의 사랑에 반응한 자들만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를 따르는 자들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충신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무엇을 기대하고 계십니까? 어떻게든 주님의 마음을 흡족하게 해드리는 방법을 알아내어서 주님의 마음을 움직이게 만들어서 내 문제를 해결받고 내 배가 불러지고 나의 사업이 확장되어지고 내 자식들이 잘 되기를 기대하고 계십니까? 여호와께 복받아 하나님의 일이 아니라 사람들의 일이 흥왕케 되어지기를 기대하고 계십니까? 물론 그렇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어요. 그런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대하는 목적 자체가 온통 그러한 접근이라면 우리는 예수라는 이름을 가진 똑같은 우상을 섬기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가르침 앞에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요한복음 육 장 육십육 절에 보니까 그때부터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베드로와 같이 자신의 내면 깊숙한 곳에 자리한 탐욕에 우리는 반응해야만 합니다. 나의 안에 자리 잡은 음흉한 의도를 들여다보십시오. 그리고 가난한 심령으로 예수님께 있는 그들의 모습으로 나아가야만 합니다. 베드로가 그 있는 그들의 모습으로 예수님이라는 이야기를 듣자마자 온 힘을 다하여서 헤엄쳐서 예수님께 나아간 것처럼 그때 숯불을 피워두고 고기와 떡을 굽고 계셨던, 베드로가 오기만을 기다리고 계셨던 예수님께서 사랑의 눈으로, 측은한 눈으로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우리를 다그치지 않으시고 그 죄에 대해서 묻지 않으시고 나를 향해 물어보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 음성에 반응하기를 원하는데요. 내가 이 모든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너가 나를 사랑하느냐? 너가 정말 나를 사랑하니? 이 부르심 앞에 처절하게 자리, 자신의 어리석음을 깨닫고 눈물로 고백하였던 이 사도 바울의 고백을 함께 고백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인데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사랑하는 충신교회 성도 여러분, 복받고 싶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너무나 사랑해서 주님 맡겨주신 양들을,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들을 감당해낼 수 있는 저 김종화 목사가 될 수 있기를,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